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리입니다. 지금 다이아 5 승격전 1승 0패인데요. 마지막 판이 될 수 있는 테리의 다이아 승격전 상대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고인의 길을 걷고 있는 점화 트린다미어입니다. 근데 트린다미어가 이제 근거리 같은 이제 클레드 상대로는 좋을 수가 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시끄러우니까 바로 차단 받고 게임 합니다. 벌써부터 시끄러우면 게임이 안 되거든요. 일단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죠. 트린다미어 어이구. 야, 한 대 때리고 시작하네. 야비한 놈. 야, 미니언 진짜 너무 먹는 것 같아. 와, 잠깐만. 뭔데 벌써. 아! 포션 먹었는데 망했다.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탔는데 치명타 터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너무 세다, 트린다미어. 제가 좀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리고 제가 내려버릴 때 실수로 포션을 빨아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미니언 때린 것 같은데 방금. 그죠? 아닌가? 그죠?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 때문에 죽는 줄 알았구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땅에선 날것이 살아 숨쉬고 자유가 판을 칠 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그쪽으로 비전을 쓴다고?
먹으면 날 두고 도망가기만 해. 난 여기서 내가 뭐하러 왔더라. 됐고 내 땅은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놀랐잖아.
바베큐 파티지.
두꺼비 없잖아, 우리 팀 거. 두꺼비는 없는데 모르가나는 있구나. 가자, 쭉 가자.
로그 공성전이 떠오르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재밌었는데 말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들이라 하지.
이번 판 꼭 이기고 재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다.
녹서스의 평야만큼 아름다운 거? 뭐, 내 땅에 널린 우리 스칼밥들 정도?
제압되었습니다.
50 센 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탈라 관문에서 놈들이 끓는 기름을 부으려고 했었지 아마. 감히 내 폐기를 튀기려고 해?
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50 거기 있으면.
정장의 시
칠 거면 같이 좀 치지.
머릿속 까불이들이 듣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스칼! 내가 내 약에 손대지 말랬지, 아!
빼자. 아예 안된다. 뭔 바론이냐. 아 몰라, 버려. 누가 죽든 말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바론으로 15반인데 칠 거면 진작에 치든가 했어야 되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을 거라고. 괜찮을 거라고!
이거 제가 bottom을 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신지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맞아요, 뽀삐도
제압되었습니다.
어려운 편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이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선 처치하고 질문은 나중에 하자고.
못 끝내 이거?
어디 출신인지 뭐 그런 건 말이야.
쌍둥이 하나 정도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팀 테리 없네.
안녕들 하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경치 죽이는데 내 땅이라 다행이야.
헤헤. 오, 이걸 살았네.
죄다 내 땅만 누리는데 이 정도가 피해망상이라고?
이 정도면 선방했죠?
학살 중 더블 킬.
나이스 50. 다 쓸어담네. 오케이, 끝내자. 와드 한번 박아뿌라. 아, 잠만, 여기다 텔 타면 안 되는데? 미안하다, 슈퍼미니언. 오케이, 끝내자. 다이아 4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Come on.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로와, 신지드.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넌 죽이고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G. 시청해주신 신장성님, 스푼씨님, 댓카네님 모두 감사드립니다.